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3장 1절부터 26절 3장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우리 영상 봉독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네, 오늘은 특별히 영상으로 오늘 말씀을 봉독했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조금 더 우리가 이 욥의 입장이 되어서 욥의 마음을 좀 더 우리가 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다. 욥이 어떠한 심정으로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가 라는 그 욥의 고통, 그 욥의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좀 더 느끼고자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봉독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아픔도 표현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오늘은 욥기 강해의 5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욥의 이 온 몸에 발끝부터 머리까지 아주 온 몸에 종기가 나서 욥이 아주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욥을 바라보면서 그의 아내가 욥에게 이렇게 말했죠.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까지 그에게 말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또 욥의 이러한 소식을 듣고 친구들이 찾아왔었습니다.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세 친구는 욥을 위로하자고 찾아왔지만 저 멀리서부터 욥을 바라보면서 욥의 모습을 보며 이들이 슬피 울고 통곡하면서 7일 동안 그들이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아무 말도 아무런 대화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아무 말 없이 이제 정적이 흐르다 이제 어느 순간 욥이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 그 첫 구절이 바로 오늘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아멘. 자기의 생일, 태어남이죠. 태어남. 태어남에 대해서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생일에 대해서. 우리가 생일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가장 기뻐해야 하는 날이죠. 잔칫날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생일에 대해서 저주를 하는 모습, 이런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아마도 욥의 지금 마음은 정말 상처투성이었을 것입니다. 이미 욥은 너무 많은 것을 잃었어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었죠. 모든 재산 다 잃고 자식들도 잃었어요. 사랑하는 아들들도 잃었고 심지어 아내까지도 이제 욥을 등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욥의 친구들이 욥을 찾아왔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도 우리의 수치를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죠. 우리의 연약한 모습, 아픈 모습, 그런 것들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그것도 친한 친구들에게는 우리가 그런 것을 더더욱 감추게 됩니다. 이런 마음의 욥의, 이런 마음이 욥의 마음이었을 거예요. 이전까지는 늘 함께 엘리바스, 빌닷 이 세 친구들과 함께 늘 동행했던 친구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랜만에 자신을 찾아왔는데 그들이 자기에게 아무런 말을 지금 건네고 있지도 못합니다. 그냥 슬피 울고만 있어요. 그것도 7일 동안 욥의 모습만 바라보며. 그 시간 동안 여러분 욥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 여러분 지난 날들의 이 행복한 순간들, 자신이 누려왔던 모든 순간들이 이 머릿속을, 욥의 머릿속을 싹 스쳐 지나갔을 거예요. 또 친구들과의 아름다운 추억들도 새록새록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은 더 이상 과거일 뿐, 이제는 아무도, 심지어 친구조차도 아내조차도 이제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주는 자가 없습니다. 모든 행복은 이제 불만으로 느끼기 시작하게 된 것이에요. 그중 가장 첫 번째로 자신의 태어남을 저주합니다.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우리가 앞서 오늘 본문의 이 전체적인 말씀을 쭉 내용을 우리가 말씀 봉독했죠. 오늘 3장 전체적인 내용은요, 욥이 친구들에게 건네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요, 욥의 독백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상대가 없어요. 그냥 욥이 혼자 자신이 중얼중얼거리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을 담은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3장의 내용은요. 전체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자신이 이 땅에 태어났을 때부터 생일을 저주하면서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삶을 돌아보며 모든 삶을 지금 저주하고 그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자신의 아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욥의 이 욥기 전체적인 말씀에서 욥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3장 이 한 장밖에 없습니다. 한 장밖에 없어요. 1절에서는 처음으로 태어남을 언급하지만 마지막 25절과 26절을 보시면 우리 한번 다시 25절과 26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아멘. 지금 현재의 욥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내가 두려워하고 내가 무서워하고 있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내 몸에. 욥의 온 몸에 일어난 종기들, 수많은 종기들, 너무나도 간지러워서 어떻게든 긁을 수밖에 없었던 그 종기들, 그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불안만. 여러분, 오늘 3장에서 하나님이 욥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이것을 묵상하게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깨닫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욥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많은 구절은 아니었지만 1장과 2절의 내용을 우리가 봤을 때는 욥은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했던 욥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자신에게 어떠한 큰 시험이 찾아와도 그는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께 가장 먼저 엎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랬던 욥이었어요. 하나님만을 바라봤던 욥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욥을 칭찬했죠. 정직하고 온전하다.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다. 악에서 떠난 자다. 이렇게 욥을 늘 하나님께서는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이 3장에 와서는 이전과 완전히 다른 욥의 모습을 지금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이 3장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욥을 어떻게 당신이 그럴 수 있어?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했으면서 어떻게 욥 당신이 이제 고작 3장밖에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당신이 이렇게 하나님을 욕하고 자기 자신을 저주할 수 있어? 이것은 온전하고 정직한 모습이 아니야. 누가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욥기는 이제 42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근데 이제 3장이에요. 그런데 지금 욥이 완전히 무너져 내려버렸죠. 무너져 내려버렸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정말 정말 욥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것일까요? 조금 이상하죠. 욥기의 말씀, 욥기라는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욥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자신을 저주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욥기라는 말씀은 사탄이 시험을 하지만 그것을 욥이 늘 잘 이겨내고 결국 나중에 하나님이 더욱더 회복시켜주는, 이전의 삶보다 훨씬 더 축복을 부어주는 그런 말씀의 과정들, 이 삶의 여정들을 보여주는 말씀이 욥기의 말씀이잖아요. 어떻게 본다면 우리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로 주고 희망의 메시지라고 알고 있는 메시지가 바로 욥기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3장의 말씀을 보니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욥기의 말씀과는 전혀 다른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도대체 왜 욥의 이런 모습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고 있을까? 저도 이것에 대해서 한참을 곰곰이 묵상해 봤습니다. 아무리 주석을 봐도요, 이것에 대해서 내용이 정확히 해석이 되어지지 않아요. 신학이라는 것이 어느 한 곳에 정확한 정답은 없겠지만, 저도 이 말씀을 한 주간 묵상하면서 제가 스스로 낸 결론이에요. 저 혼자 묵상했던 말씀의 결론이에요. 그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픔도 표현해야 한다. 아픔도 표현해야 한다. 여러분, 아무리 강한 사람도요, 아픔이라는 것을 느끼게 돼요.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 아픔을 숨길 수가 없죠. 숨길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고통, 이 고통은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끔찍하잖아요. 정말 너무나도 아파하는 그 마음, 이것은 여러분 사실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잖아요. 욥은요, 아주 건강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욥의 모습은 하나님이 정말 칭찬할 정도의 아주 훌륭한 그런 신앙인이었어요. 그러나 그에게도 한순간의 시험을 통해서 아픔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견딜 수 없는 아픔. 그리고 오늘 그가 겪게 되는 아픔 그대로를 욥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한 신앙은요, 우리의 건강한 신앙은 우리의 아픔을 숨기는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숨기지 말자는 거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죄에는 여러분 어떤 속성이 있습니까? 죄는 우리가 이 욥에 대해서 이렇게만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저주하고 시기한다. 이것이 죄의 속성이죠. 우리가 이 욥에 대해서 잘못된 시선을 가지고 3장의 말씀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욥을 이렇게만 바라볼 거예요. 원망하는 욥, 불평하고 저주하는 욥, 시기하는 욥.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욥? 이렇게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요. 욥을 부정적인 시선으로. 이러한 여러 모습들이 여러분, 이 죄의 속성이 사실 우리에게도 나타납니다. 그런데요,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 우리가 숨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을지 몰라요. 보이지 않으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저주하고 시기하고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아요. 그러나 죄가요, 우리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썩어서 문드러져 버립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회개라는 것이에요. 회개. 어차피 우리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숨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 또 말한다고 해서 여러분 잘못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아픔을 다 얘기한다고 해서 그것을 누가 하나 잘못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욥의 독백이라고 말씀드려요. 독백. 만약 이것을요, 욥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그 친구들, 세 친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것은 문제가 됐을 거예요. 문제가. 그러나 오늘은 욥이 혼자 조용히 중얼거리는 그런 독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알잖아요. 욥이 이 지금 하나님께 지금 혼자 중얼거리고 있는 것이 자기 혼자 중얼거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금 자기의 모든 아픔을 호소하고 있다는 거. 우리는 이것을 알잖아요.
저는 이것을요, 애통하는 마음을 말로 담은 기도의 표현이다 라고 한번 이렇게 오늘 표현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욥의 신앙이 정말 건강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한 신앙이라고. 그 이유는 자신의 아픔을 감추어서, 나의 그 고통스러운 그 내면을 감추어서 내 안에 썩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표현했다는 거예요. 저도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본 적이 있어요. 어린 시절 하나님을 너무나도 인격적으로 만날 그때에 내 안에 있는 이 아픔들, 이 죄성들, 너무나도 화가 나고 막 노하고 이러한 문제들이 여러 있을 때, 그럴 때마다 제가 했던 것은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찾아갔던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 아무도 없는 그 성전에 찾아가서 그냥 막 소리 지르고 부르짖는 거예요. 아무도 없죠. 어떻게 보면 욥이 오늘 독백의 이야기를 한 것처럼 저 혼자 스스로 계속 중얼중얼거리며 하나님 어떻게 나의 아픔이, 내가 이렇게 이런 것들을 겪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러한 시험을 주십니까? 그래서 계속적으로 나의 모든 아픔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거예요. 이것이 독백이죠. 그러나 나 혼자 그렇게 아무리 중얼거리는 것이 다른 사람들은 들었을 때는 그것이 상처가 되지만 내 소리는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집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음성을 지금 기울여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우리들에게 여러분 한번 우리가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혼자 적용해 본다. 혼자 골방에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제가 성전에 가서 찾아가서 정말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여러분 기도밖에 없겠죠. 여러분 아픔, 우리의 말할 수 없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말할 수 없어요. 심지어 가족, 심지어 남편과 아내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아픔들이 있잖아요. 누구에게 말하겠습니까? 욥은 사랑했던 아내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사랑했던 친구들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께만 그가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여러분 그래요. 사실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 아시죠. 다 아시지만 여러분 그거랑 우리의 입술로 그것을 고백하고 나의 입술로 표현함으로써 여러분 안에 계속적으로 남아있던 이 아픔의 고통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오늘 욥기의 말씀은요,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의 말씀과도 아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에 보시면 어떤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애통에 대한 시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죠. 애통에 대한 시들. 오히려 욥기에서 그것을 아주 그냥 상세하게 좀 더 기록했을 뿐, 그들이 시편 기자와 오늘 욥이 똑같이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 이 애통하는 내용, 이 동일한 내용의 기도는요, 두 개 다 동일한 부르짖음이라는 거예요. 다.
오늘 말씀 36절을 보시면 욥이 지금 얼마나 불안해하고 있는지 그 상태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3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정말 솔직한 욥이죠. 정말 솔직한 욥입니다. 지금 욥은 불안한 거예요. 무서워요. 이제 자신의 몸도 너무 심한 종기로 인해서 어떻게 몸을 조금 더 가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이럴 때 욥이 선택한 것은 자신의 모든 아픔을 그저 하나님에게 호소하는 것이었어요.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추는 것보다 그것을 오히려 드러낼 때, 그럴 때는요, 나에게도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게 됩니다. 계속 감추다 보면 어떻게 되냐? 나 자신을 계속 작게 만들어요. 움츠러들게 만들어요. 점점 위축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남들 앞에서도 결국엔 나중엔 자신감이 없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약할 때 강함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시잖아요. 내 신앙은 정말 온전한 신앙인지를 여러분 분별하시려면 내 믿음이 강하고 굳건할 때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에요. 그럴 때는 이미 강합니다. 나의 신앙이 정말 온전한 신앙인가? 건강한 신앙인가? 정말 바로 세워진 그런 신앙인가? 이것을 살펴볼 때는요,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렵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 그럴 때 불안한 감에, 내가 불안함 속에 있을 때, 어쩔 수 없는, 정말 어떻게도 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 속에 있을 때, 그때 그 순간에도 내가 계속적으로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붙잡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돌아본다면 나의 신앙이 지금 어떠한 정도의 신앙의 수준인지 금방 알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우리 성도분들의 아픔은 무엇이고 또 무엇이 지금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나 혼자 스스로 어떻게 해보겠다고 그냥 그저 끙끙 앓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그 문제를 놓고 내가 얼마나 기도해 보았고 아무리 우리에게 큰 시험이 찾아왔다고 해도 여러분 그렇죠. 욥과 같이 자신의 모든 것을 잃고 건강까지 잃는 그런 욥보다 사실 우리의 입장이 훨씬 더 낫지 않습니까? 제 말씀은 욥을 바라보시면서 위로를 얻으십시오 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것은 세상적인 교훈에서도 충분히 줄 수 있는 말입니다. 이것은 교회에 와서 목회자에게만 들을 수 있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위로를 얻으십시오. 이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욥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계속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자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욥기 말씀을 계속적으로 묵상하면서 반복적으로 계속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잖아요. 지난 시간의 말씀, 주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다. 우리가 이제 이번 5월 마지막 주가 함께하는교회 1주년이 이제 딱 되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우리는 그저 기도합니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늘 매일매일 같이 기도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이렇게 간구하는 것, 아플 때도 정말 다 빼앗기고 하나님이 거두어 가셨을 때도 우리는 늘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욥기 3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한번 두 가지의 결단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딱 이렇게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아픔을 감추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말씀하는지 아시겠죠? 감출수록 어떻게 됩니까? 내 안에서 썩어서 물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이 우리의 죄성은 그렇다는 거예요. 회개함으로써 이것을 다 여러분 하나님께 꺼내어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친구에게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아내에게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욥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지금 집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마음 놓고 정말 서슴없이 다 내어드릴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의 아픔을 하나님께 한번 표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표현해 보시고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를 이어나가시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